Bring it back 삼십이 카운트 forward 태그 한번 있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back, 왼발 back, 오른발 coaster back, together, forward, 왼발로 오른쪽 pivot half turn, forward step, 오른쪽 half turn 돌아서 오른발 체중 이동, 오른쪽으로 half turn 돌면서 왼발 back shuffle, half turn 돌아서 back, cross, back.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두 번째 섹션, 오른발 왼발 pony step, 오른발 back 하시면서 왼발 hitch, together 했다가 다시 오른발 back 하시면서 왼발 hitch, 왼발 pony, 왼발 back 하시면서 오른발 hitch, together 했다가 다시 왼발 back 하시면서 오른발 hitch, 오른발 back, 왼발 hitch, 그대로 다시 왼발 forward step 놓고 오른발 두 걸음 walk, walk. 카운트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카운트 연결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 번째 섹션, 찰스톤 스텝 두 번 하면서 왼쪽으로 이분의 일 턴 봅니다. 먼저 오른발 forward 터치, 왼쪽 팔분의 일 턴, 오른발 back, 왼발 back 터치, 왼쪽 팔분의 일 턴, 왼발 forward, 오른발 forward 터치, 왼쪽 팔분의 일 턴, 오른발 back, 왼발 back 터치, 왼쪽 팔분의 일 턴, 오른발 forward. 여섯 시 방향까지 오시면 됩니다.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카운트 연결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번째 섹션, 오른쪽 왼쪽 도로시 스텝, 오른발부터 대각선 스텝, lock 스텝, 왼발 왼쪽 대각선 스텝, Rock step, 오른발 cross rock, recover, 오른쪽 사분의 일 턴 돌아서 오른발 forward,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돌아서 왼발 back. 카운트 원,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전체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태그는 여덟 번째 wall에서 십육 카운트까지 하신 후에 있습니다. 총 네 카운트. 여덟 번째 wall은 아홉 시 방향에서 시작합니다. 섹션 투까지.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까지 하신 후에 오른발 forward step 놓고 왼쪽으로 사분의 삼 턴 하시면서 세 카운트 동안 왼발로 체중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원, 투, 쓰리, 포. 열두 시 방향에서 아홉 번째 wall 시작하시면 됩니다.